안녕하세요. 1인 유니콘 연구소입니다. 은퇴 후 소일거리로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무턱대고 사업자 등록부터 했다가는 수천만 원의 기회를 날릴 수도 있다고 합니다. 부산 황령산에서 무슨 대화가 오고 갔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하, 공기 좋다. 역시 답답할 땐 산에 오는 게 최고라니까.
어? 박 사장님 아니세요? 여기서 답 있네요?
아니, 이게 누구야? 신 소장 아닌가? 정말 오랜만이네. 자네는 여전하구만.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입니다. 요즘은 현장일 좀 쉬고 계신가요?
응. 이제 나이도 있고 해서 현장은 정리했지. 요즘은 그냥 소일거리 삼아 등산이나 다니고 있어. 그래도 집에만 있으려니 좀이 쑤셔서 원.
워낙 평생을 바쁘게 사셨으니까요. 그럼 앞으로 계획은 좀 있으세요?
사실 안 그래도 내년 초쯤에 조그맣게 가게나 하나 해볼까 생각 중이야. 우리 동네 1층 상가가 하나 나왔더라고.
아, 창업하시게요? 어떤 아이템으로요?
거창한 건 아니고 내가 평생 해온 게 건축 쪽이니까 그냥 동네 사람들 도배해주고 장판 갈아주는 실내 인테리어점이나 할까 해. 내년 2월 설 지나고 사업자 내려고 알아보고 있어. 사장님, 그럼 아직 계약하신 건 아니죠? 아직은 아니지. 그냥 자리만 봐뒀어. 왜? 뭐 문제라도 있나?
사장님, 정말 다행입니다. 내년 2월에 사업자 내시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먼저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도전? 뭘 도전해?
내년 초에 정부에서 예비창업패키지라는 걸 모집해요. 사업자 등록이 없는 예비 사장님들한테 사업자금을 지원해 주는 건데요. 이게 평균 5천만 원 정도 나옵니다.
5천만 원? 아니, 나 같은 은퇴자가 동네 가게 하는데 나라에서 돈을 준다고?
네, 가능합니다. 대신 조건이 있어요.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야 해요. 만약 사장님이 내년 2월에 덜컥 사업자부터 내버리면 이 기회는 영영 사라지는 겁니다.
허, 그런 게 있어? 근데 내가 하려는 건 그냥 동네 인테리어 가게잖아. 특별한 기술도 없는데 지원해 주겠어?
거기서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사장님, 예전에 건설 안전기사 자격증 따두신 거 있으시죠? 그리고 현장 경력만 30년 넘으시잖아요.
그거야 내 밥줄이었으니 당연히 있지.
그게 바로 기술입니다. 그냥 고쳐드립니다 라고 하면 일반 자영업이지만 전문가가 진단해드립니다 라고 하면 기술 창업이 돼요.
진단? 병원 의사도 아니고 집을 진단한다고?
그렇죠. 요즘 고령화 시대잖아요. 어르신들이 집에서 넘어지거나 다치시는 일이 많아요. 사장님은 딱 보면 아시잖아요. 아, 여기 문턱이 너무 높네? 화장실 바닥이 너무 미끄럽네? 하는 거요.
그거야 척 보면 알지. 내가 안전관리만 몇 년을 했는데 바로 그겁니다.
사업계획서에 인테리어 공사라고 쓰지 마시고 시니어 주거 안전진단 솔루션이라고 쓰시는 거예요. 안전 전문가가 집을 방문해서 위험 요소를 체크해주고 그에 맞춰서 안전바를 설치하거나 미끄럼 방지 시공을 해주는 거죠.
듣고 보니 그럴싸하네. 남들 다 하는 도배장판보다는 훨씬 있어 보이고. 근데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 있어.
어떤 거요?
내가 아주 오래전에 인테리어 사업자를 냈다가 폐업한 적이 있거든. 그럼 나는 초보 사장이 아니잖아. 그래도 예비 창업자 지원을 받을 수 있나?
그 부분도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에는 이종 업종 창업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이종 업종? 업종이 다르면 된다는 건가?
맞습니다. 예전에 하셨던 건 건설업으로 분류됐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하실 안전진단 컨설팅은 전문 서비스업으로 코드를 낼 수 있습니다. 하는 일이 비슷해 보여도 서류상 다른 분야의 창업으로 인정받아서 지원 자격이 생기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옛날이랑 다른 일을 하는 거니까 신규 창업으로 쳐준다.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2월에 급하게 내 돈 들여서 가게 계약부터 내지 마시고 일단 이 지원 사업에 먼저 지원해 보세요. 되면 5천만 원 받고 시작하는 거고 안 되더라도 이번 기회에 사업 아이템에 대해 전문가들에게 점검받아 보시면 좋잖아요. 그리고 그때 가서 가게 내셔도 늦지 않고요.
자네 말이 맞네. 급할 거 없지. 내 돈 아끼고 나라 지원도 받을 수 있다는데 밑져야 본전 아니겠어? 한번 도전해 봐야겠구만.
잘 생각하셨습니다. 사장님 경력이시면 충분히 경쟁력 있어요. 제가 나중에 사업계획서 쓰는 요령 좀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고맙네. 오늘 등산 와서 귀인을 만났어. 내려가서 내가 시원하게 막걸리 한 잔 살게. 가자고. <laughs> 좋습니다. 가시죠.
오늘 황령산에서의 대화 어떻게 보셨나요? 은퇴 후 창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덜컥 사업자 등록부터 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오랜 현장 경험과 자격증이 훌륭한 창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과거 창업 이력이 있어도 업종 코드를 달리하면 예비 창업 패키지에 도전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와 합격 전략은 1인 유니콘 연구소 카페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